너무 떨렸어.
합격 기다려?
어, 티비 나오냐?
의인의 매력? 아, 사람 아 모르겠다.
박정민 선배.
왕부터 천민.
정말요? 막 대박.
하나만 더 하고 싶다.
병아 잘할 수 있어? 항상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해주십니다.
비속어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.
좋아해. 잃어본 적 없는 사람은 몰라. 모든 걸 잃고 남은 게 하나라면.
음, 나는 진진한
말아 먹었어.
이유 있는 놈?
밥 먹을 거야. 추천해줄래?
약간 또라이?
전도연 배우.
매력 있는 거?
항상 올 때마다 좀 설레는 거?
지금까지 이런 배우는 없었다. 이건 인간인가 여신인가? 저를 뽑아주세요. 빵야.
열심히 해라.
끝나고 집에 가서 방 청소해야 돼. <laughs> 방이 너무 더러워서 해야 돼.
유노윤호 같다는 말도 많이 듣는데 오늘도 한 두 시간 정도 운동하고 이렇게 해야 좀 하루가 행복하고 편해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결정적인 <laughs> 가장 좋습니다.
모든 배우들.
이미 붙었어.
집 가서 잘래. 조진웅 선배님은
가장 사랑해.
기회에 감사.
액션 끼쟁이.
미생 변요한.
많이 노력함?
거침없어요. 삼콩 귀여움?
처음 와봤는데 되게 현장 분위기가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촌스럽게 한데 오드리 헵번? 좋아해.
끝나고 맛있는 점심을 먹을 생각입니다. 스스로에게 보상하는 겸 초밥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.
어제 싸웠어.
너무 행복했습니다.
캔디 같은 역?
유해진 선배.
백치미 있는?
활발하고 웃어. <laughs>
반전미 있어. 선과 악.
떨렸어요. 아?
좋은 목소리.
행복했어.
다 잘해, 예뻐.
오늘 더웠지?
시켜만 주시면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
배우 조정석.
너무 멋져용. <laughs>
엉뚱함? 하지만 성실함.
바로 소주고.
너무 재밌어? <laughs>
빈구미 가득.
하루도 빠짐없이 명상을 하고 저 자신을 되돌아보고 자아성찰을 한다는 면이 제 매력인 것 같습니다.
평양냉면 고. <laughs> 같이 가실래요? <laughs>
노래해볼까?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준 사람.
둘이 너무 사랑해, 함께하고 싶어.
털털한 백수?
비트 주세요.
항상 응원해.
공효진 언니.
오늘 굉장히 설레고 떨렸습니다.
이병헌 형님.
너무 좋아요. <laughs>
네, 괜찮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